예, 존경하는 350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원 출신 여영국 의원입니다. 홍준표 도정 3년 6월이 지났습니다. 홍준표 도정 이후 저는 두 번의 단식투쟁을 전개했고 홍준표 지사 측으로부터 두 번의 형사고발을 당했습니다. 한 건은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고 한 건은 아직도 검찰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두 건 모두 의원 활동 과정에서 생긴 일입니다. 아쉬웠던 것은 의원을 고발하는 집행부의 태도에 대해 의회 차원에서 한마디 언급도 없었던 점과 발언 기회도 번번이 막히는 등 활동이 더욱 위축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일어나는 동료 의원들의 위협적 분위기는 9대 때는 없었던 일로 때로는 감당하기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또 의회는 정치의 장입니다. 그러나 전반기 도의회는 정치는 실종되었고 새누리당 중심의 절대적 힘의 과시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새누리당 소속 홍준표 지사의 정책을 옹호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만 잘못된 것에 대해서까지 눈을 감는 것은 의회의 직무유기라고 생각합니다. 교육청에 대한 의회의 행정사무과 조사권 발동은 정치적 비난은 받아도 홍준표 지사의 뜻을 옹호하기 위한 새누리당의 정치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일부 공무원과 산하기관장 등이 개입된 박종훈 교육감 소환 서명 개입과 서명부 불법 조작 행위에 대해 의회가 어떤 입장도 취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육청에는 돋보기에 보청기까지 하고 쇠방망이를 들이대지만 경남도청에 대해서는 애써 눈을 감고 귀도 막아버리고 솜방망이마저도 놓아버린 것은 아닌지 생각됩니다. 후반기 도의회는 살아있는 정치를 기대합니다. 지난 20대 총선 때 경남 지역 정당 득표는 새누리당 44%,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등 야당 지지가 약 51%였습니다. 불행하게도 2년 전 구성된 10대 도의회는 야당 의원이 3명밖에 없습니다. 3명의 목소리를 55명 중 3명으로 치부하시면 정치는 또 실종됩니다. 야당 의원 3명은 야당을 지지하는 도민들 다수의 정치적 입장을 대변하고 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홍준표 지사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안 계셔서 좀 아쉽기는 합니다. 내일 미래 세대를 위한 음악회가 열립니다. 부채 제로 기념 음악회입니다. 부채 제로는 홍준표 지사님의 대권을 향한 무서운 집념이 만들어낸 대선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남도민들은 가계부채가 2010년 대비 80% 이상 늘어나 증가율이 전국 최고입니다.
경남 지역 노동자들의 고용 불안과 실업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영세 자영업자들의 한숨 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18개 시군의 부채는 그대로 있고 재정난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 지원 중단과 축소로 교육청의 재정도 갈수록 압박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부채 제로에 박수를 보내지 못하는 도민들의 사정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랑하고 선전하려고 빚 갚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도민들의 고가는 비어가는데 관청 빚 다 갚았다고 잔치하는 것은 왕조시대로 뒤돌아간 느낌입니다. 지사께서 임명한 공무원과 산하기관장이 그 지위를 이용한 불법 행위로 3명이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사실상 지사의 개입으로 시작된 박종훈 교육감을 제거하기 위한 서명운동 불법 개입과 서명부 불법 조작 사건입니다. 권력을 이용하여 헌법 정신을 유린한 것으로 3.15 부정선거에 버금가는 사건입니다. 하급 공무원의 부정행위에 대해서는 상급 관리자에게도 지휘감독 책임을 물어 징계를 하고 있습니다. 하물며 자신이 임명한 고위공직자와 기관장이 헌법 정신을 유린한 엄청난 사건으로 구속되어도 아무 책임도 지지 않는 것이 임명권자로서 온당한 처사라고 생각하십니까? 용납할 수도 용납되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매우 중대한 사건으로 어물쩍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이 사건에 대해 지사께서 스스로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주민소원과 관계없이 책임을 묻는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선출직 교육감을 끌어내리기 위해 자신이 임명한 고위공직자가 직위를 이용하여 불법을 저지르고 구속까지 되었는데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홍준표 지사에 대해 그 책임을 묻는 행동을 7월부터 도민들과 함께 전개해 나갈 것임을 밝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